구속사의 혈통으로 그를 사용하기 위해서, 영의 사람으로 사용하기 위해서, 언약 자손으로 사용하여서 하나님은 이 톨도토 훈련을 시키기 위해서 그를 떠나 보내게 하셨다는 거예요. 살아있는 내 자아를 처리하기 위해서 하란 용광로로 보내시. 이 내가 자꾸 왜 용광로 이야기하냐면은 하란이란 뜻이 불을 태운다, 이런 불 태운다 이런 뜻이 있어요. 우리 속에 불순물을 태워버려야지. 성령의 불로 소멸하는 불로 태워버려야 되잖아요. 그래서 사건을 일으켜서도 강제로 떠나게 하시고 어디로? 불태워지는 장소, 내 자아가 사라지는 장소, 내 자아가 처리되는 장소, 십자가의 장소로 나를 보내는데, 그때 야곱의 나이가 77세, 800km 먼 길을 떠나게 하시는데, 그러나 혼자 떠나는 것이 아니라 하마고에서 만나서 말씀을 주시고 위로하시고 비전을 주시고 내가 너와 함께하니까 가자 하고 끌고 어디로? 우리 주님도 용광로로 들어가시는 것이에요. 야곱만 혼자 가는 것이 아니라 네가 처리될 거자.